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. 이 말씀을 읽을 때 작년에 시청했던 드라마 빨강머리 앤에서 주인공 앤이 매튜 아저씨에게 건넨 대사가 떠올랐습니다. You're a sight for sore eye. 이 말이 왜 당신이 너무나 보고 싶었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지 갸우뚱거리며 이 대사를 이해하는데 많은 상상이 필요했던 기억이 났습니다. 직역을 하면 당신은 시리도록 아픈 눈을 위한 하나의 장면입니다. 당신이 보고 싶어서 애가 타도록 아팠던 눈이 당신을 봄으로써 치유가 된 그런 장면이 연상이 되고 나니 그제서야 이 대사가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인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다윗도 빨강머리 앤의 대사처럼 시편 백십구 편을 통해 하나님께 아름다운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다가 피곤해지고 주님의 의로운 말씀을 기다리다가 수척해진 그의 눈, 그 눈이 치유되는 방법은 하나님의 구원과 말씀을 체험하는 것일 겁니다. 주님, 오늘도 주님이 그리워 시리도록 아팠던 내 눈을 치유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아멘.